또 끊겼어요. 내가 폰트 설정 왜 눌렀지? 아, 그거 누르는 순간 크래쉬 떠가지고 또. 아, 아, 일단은 여기서 이제 마을을 찾은 다음에 다시 영상 시작할게요. 이대로 가봤자 영상만 계속 끊기고 그럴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배고파요. <laughs> 영상 끊어서 밥 먹으면서 가는 게 아니고. 아, 그럼 일단 영상 끊었다 다시 할게요. 살았습니다. 대장간 두 개 있네요. 아, 아, 머리 깨질 것 같아 지금. 아, 렉 걸린다. 이제 이거를 포화, 포화할 거 지금 철 세 개 딱 있네요. 저게 지금 모자만 세 개 있거든요 지금. 아, 저 이제 용암 퍼가야죠. 그린티 박스. 조합대 어디서 조합대. 일단 썩을, 이런 썩을 놈의 마, 마을. 자, 일단 반대편으로 가보죠. 아, 설마 겹쳐져가지고 없는 건 아니죠. 그린티 박스. 쟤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아, 나 들고 다니고. <laughs> 아, 아, <laughs> 내가 들고 다니면서 찾는 건 진짜. 일단은 이제 이거 버리고, 그다음에 실을 이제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이제 물을 하고 이제 용암만 퍼면 돼요. 그리고 이제 cobblestone 생성이 이제 무한적으로 할 수 있고, 그냥 아무데나 가가지고 이제 집 지어서 살아야죠. 됐다. 좀 멀리 떨어져서 사죠. 아, 아, 혹시 모르니까 이래 여기다 집 짓죠, 여기다. 갑자기 이제 뭐 필요한 게 생기면은 바로바로 가서 떼야 되니까. 그냥 일단은 나무가 필요하니까 나, 묘목을 심어놓고 여기다. 이 정도면은 뭐 엄청나게 살겠죠. 아, 세 칸을 떼어놓을까? 여기다 네 칸, 네 칸 정도 떼어놓자. 그냥 여기서 두 칸, 두 칸. 한 칸씩 떼어놓으면 되겠다. 여기서 세 칸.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죠. 크다. 야, 그 키 나한테 좀 반만 주면 안 될까? 제발. 얘 크다. 사 점 오 등신인데 나는. 슬라임도 너무 얻기 쉽다. 너무. 너무 그래. 너무 얻기 쉬워. 레어템이야 이거 재밌는 그런 맛도 있는데. 그 다음에 한참 떨어진 곳에다가 여기다 집을 짓고. 음, 집은 대충 짓죠. 자 짓는 방식으로. 이러면 되겠죠? 나무가 부족해지네. 출구는 저기다 만들죠. 어... 그래서 여기다 만들면 되겠고. 됐죠? 어? 벌써 하나 살았어. 아, 찹트리 때문에 그 버릇, 버릇이 생겼다. <laughs> 맨 아래부터 캐기. 됐다. 이제 저는 묘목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나무로 이제 나무로 메꿔놓고. 아, 농사를 지어야 되네. cobblestone 생성기로 만들어야 되고. 괜찮겠다 그래도. 나무가 안 자라네 이제. 이렇게 해놔. 나무가 없죠? cobblestone 생성기부터 만들죠. 여기 아니가 여기잖아. 이렇게. 잠깐만, 너무 그냥 여기다 만들어도 되잖아. 그럼 여기를 부시자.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 응? 맞죠? 이렇게 해서 막아놨고, 막아놔야 필요 없지만 나무 안 자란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여러 개 파가지고 해야 되고, 두 개 더 보자. 나무 잘, 자랐네. 아, 묘목 하나 떨어졌다. 그 다음에 이거를 간격, 간격에 맞춰가지고 됐다. 가자. 두 개라 두 개 퍼오면 돼요. 이제 물 무한 생성기 만들고. 이차. 왜 안, 이게 안 퍼진다? 됐다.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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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얘 물, 무한 생성기는 땅 파서 만들면 되고. 됐다. 이렇게 해서 cobblestone 아, 또 파고 넣고 메꾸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면은 됐다. 됐어요. 이제 이 정도. 자죠. 안녕히 주무세요. 아, 진짜 더럽게 애들 많네. 아, 쉬, 야, 잠깐만, 잠깐만. 쉬, 쉬움이야, 쉬움. 잠깐만, 쉬움이라고. 야, 잠깐만, 얘들 너무 사뿐데? 야, 쉬움이라고. 어? 사기적이잖아, 이거 너무. 아, 이렇게 해서 이거 풀 수 있게 만들어. <laughs> 여기만 이렇게. 아, 나무 안 자라나? 쟤 사기잖아. 쟤 나무 밑에 있어가지고. 죽어. 나무가 안 자란다. 뼈가루 줘야겠다. 농사할 때 쓰려고 했지만 나무가 안... 다 썼어요. <laughs> 다 썼어요. 그 많다. 괜찮네요. 나무 더럽게 큰데. 커도 문제고 작아도 문제야. <laughs> 부시쉽게 나무 싹 올라가고. 아, 너무 크다. 와, 되게 크다. 이걸 타고 올라가는 게 낫겠다, 오히려. 야, 나 이런 거 진짜 처음 본다. 와, 되게 크다. 월척이다. 아, 또 있어. 지금 그만 좀 나와줄래? 하하, 찹트리가 그렸다. 찹트리가 그리워. 찹트리. 찹트리 이런 것도 선물이 다 부서지는데.
나무 해체 작업도 아니고 도대체 뭐 하자는 짓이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제. 묘목 떨어지는 거 보니까는 좀 나무로 떨어지겠네. 아, 또 살았어요. 아닌가? 아, 나무 맞네요. 이건 충분해요 이제. 이제 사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지장 줄 동, 지장을 줄 정도까지는 게 그렇게 그 정도, 그런 적 없었지만 묘목도 많네. 뭐 어쩔 수 없겠죠. 여기도 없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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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럽게 많다. 이거 언젠가 사라지겠죠? 뭔가를 다 가공하고, 어, 나 좀비 고기가 벌려놨어. 빨리빨리 만들자. 이제 여기가 문이 있는 거 아니, 이거를 여기다 세워놓고, 크리퍼가 터지면 망한데. 아, 이번 편은 집 짓기로 끝나겠네요. 뭐 십일 분만 찍었지만. 아, 진짜. 아, 횃불도 없잖아. 횃불 나한테 몇 개 있지? 열한 개밖에 없잖아. 망했다. 어떡하냐? 망했다. 나무도 <laughs> 또 달았어요. 이제 그만 나와도 되는데. 아, 일단 캐고 체스트 만들죠. 여기다가 조합도 놓고 왔다. 조합도 놓고 체스트 만들고 따단. 아, 버려. 버려. 그 다음에 따다다다다 다 넣어. 일단 필요한 건, 필요 없는 건 다 넣어. 아니, 일단 다 넣자 그냥. 필요 없는 건 따지다가 아니야. 됐다 이제. 이거 다 넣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음, 아, 돌도끼 만들어서 다시 캐러 가죠. 가자. 아, 더럽게 크다. 아, 또 나무 위로 올라갈 듯한 이런 불길한 예감이. 아닌 것 같죠? 아니라고 제발 말해줘요. 아니라고. 아, 다시 올라가야 돼. 일단 겉에 것만 제거하죠. 나중에 사라지면은 그건 이미 다 캔 거고. 됐다. 저 나중에 불 질러야겠는데, 여기다? 불 질러야겠어. 그렇게 막 많이 사라질 것도 아니고. 아, 괴물 온다. 괴물 온다. 높은 데서 쟤는 못 오지. 질퍽질퍽 거린다. 짜증나다. 아, 그래서 끈적끈적하는 거, 그, 그, 그런 게 싫은데. 아, 뭔 도대체 영상에 몇 번 날려먹냐? 됐고, 그 다음에 네 칸이죠? cobblestone 이제 무한적으로 얻어낼 수 있네. 걱정이 없네. 철을 못 온다는 그런 걱정이 있어야 되는데. 또 나무 자랐어. 용 안 싫어하는 대로 뭐 그전에 심어놓은 게 있으니. 오늘은 집 완성하겠죠? 이 마크 안에, 마크 오늘 안 해요? 지금 실제 오늘 안 하냐고요. 아, 나무가 부족한 거야. 뭐 체스트는 많지만 저 밖에 널린 것도 나무인데. 됐다. 어, 하나 부족하네. 딱 맞게 되는 줄 알았더니 하나가 부족해. 그 다음에 여기다가 횃불을 달아놔야겠다. 어두워 너무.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도. 아, 진짜 질퍽질퍽거리는 거 싫다. 전투병 이등병 죽이고 와. 네, 썰. 시끄럽다. 너무, 너무 시끄러워. 경험치만 주고 그냥 승화해라. 아이템 쓰레기 처, 처리장 만들어야겠다.
처리장 따로 필요 있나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부러졌어. 기분 찝찝해. 아, 저리 가. 아, 인챈트 하고 싶다. 아, 잠깐만, 다이아몬드 몇 인챈트 하잖아. 아, 사탕수가 없지. 아, 깜빡했어요. 그리고 이제 가죽도 없어가지고 뭐, 뭘 하겠냐. 걔는 <laughs> 사물치였어. 자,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여기다 사다리를, 사다리를? 아, 기관지러. 자, 그 다음에 계단을 남는데? 이렇게 남잖아. 뭐 어때? 내 알바냐. 그 다음에 이제 저거를 이제 cobblestone 캐러 가야 되고 당근 농사를 지어야겠다. 어, 벌써 해가, 벌써 해가 떨어져? 찾아. 아, 밤에 혼자 쉬다니. 진짜 밤 돼가잖아, 밤. 어, 근데 그렇게 해가 지는 곳이었어, 여기가. 아, 그 대충 지었는데 해가 지는 곳이야. 네, 너 이거 해가 지는 거랑 보죠. 되게 빨리 진다. 이제 밤이죠? <laughs> 아, 이 부금 지겹, 지겹다. 어, 뭐 딱히 그런 게, 아, 질퍽질퍽거린다. 저리 가. 아, 나무 너무 많이 자랐어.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나무로 여기를 파서 이렇게 메꿀 거야. 예전에 익사, 익, 익사, 익사해서 죽기 싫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라. 아, 왜 거기 들어가가지고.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좀만 더 캐자. 아, 저 옵시디언 나온다 망하는데. 이 정도면 됐다. 이제 이걸로 뒤를 이렇게 메꿔서 이제 뒤로 못 나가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 저한테 오죠? 이렇게 메꿔서 이렇게 들어가게. <laughs> 됐다. 이렇게. 아, 용암한테 너무 들어간 게 아깝다. 아, 이거 신들의 전쟁이야 이게? 아, 진짜. 이것도 제게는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이다. 너무 오랜만인데 이거? <laughs> 꽤나 됐죠 이거. 신들의 전쟁 하지. 아, 님들에게는 신들의 전쟁 제가 언제 찍은지는 아시겠죠? 그때 얼마 안 지난 것 같지만 저한테 엄청나게 지났어요. 제가 하루랑 시간이 안 가요. 그래서 미칠 것 같아요. <laughs> 한 세트만 차고 이제 돌아갈게요. 근데 여기다 이제 저 이런 집이랑 이어놔야 돼가지고 안전하게 이제 cobblestone은 캐야지. 뒤에서 좀비가 따라오면은 미치죠. 아침에만 캐도 상관없는데. 아, 이게 막으면 저기 있는 거 못 먹구나. <laughs> 그걸 깜빡했어. 여기, 여기 날아가 있어. 예. 이차. 됐다. 한 세트 세 개나 캤어요. 그 다음에 네, 그럼 여기까지 H의 마인크래프트. 아, 아까 그거 안 말이구나. A, H의 마인크래프트 도적편이었고요. <laughs> 왜 도적편이냐? 얘는 엔피씨 마을을 털잖아요. <laughs> 엔피씨 마을을 터니까 도적이죠. 아까 이제 그건 일 편은 이제 오늘 올라가고 이 편은 내일 올라갈게요. 그럼 뿅!